어? 안녕. 너 개냥이야? 응, 너 개냥이네? <laughs> 아이고, 너 애교냥이구나. 아이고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응, 알았어. 어. 어. 개냥, 나 갈게. 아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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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야, 몇 번 불러? 아나야, 몇 번 불렀어? 아나야, 괜찮아? 아나 뭐 먹고 있었어? 아나야, 엄마 세 번 불렀어. 왜 이렇게 못 듣고. 잘 있었어, 아나야? 아나야, 다리 어때? 아나야, 아나야, 너무 잘했어. 진짜, 우리 아나가 말이 되니? 응? 아, 대사라, 안녕. 어이, 넌 누구니? 아나야.
밥 먹느라 정신이 없네? <laughs> 아나야, 안 힘들어? 밥맛은 있나 보네. 대살아, 대살아, 잘 있었어? 대살아, 문이 오늘도 닫혀있네? 그래도 위에는 뚫려 있으니까 괜찮지 않아? 대살이는 앞머리가 엄청 길다. <laughs> 요만큼 잘라도 예쁠 것 같아. <laughs> 잘 있었어, 대살아? <laughs> 잘 있었어, 대살아? 아픈 데 없고? <laughs> 아나야, 엄마 당근 갖고 왔는데. 아나야, 엄마 당근 갖고 왔는데. 관심이 아예 없네? 아나야, 여기 놔둘게. 나중에 먹어. <laughs> 아휴, 너 되게 예쁘게 생겼구나. 어디 봐봐. 별도 있어? 잘했어. 응? 내가 봤어. 내가 너 잘하는 거 봤어. 응? 잘했어. 귀가 엄청 귀엽네. <laughs> 오오오오, 왜 그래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밥 먹어, 밥 먹어. 다픈 애 같다, 눈빛이? 약간 민감한 편이니?
<laughs> 알았어. <laughs> 갈게. 나 먹느라 정신이 없네? 먹느라 정신이 없어? 당근 먹어봐. 어? 자자자자. 자, 당근 하나 먹어봐. 자자자자. 대사리가 자기도 달래잖아. 대사리는 못 주는데. <laughs> 안 해. 그럼 너가 알아서 먹어. 에휴, 다 남기겠다. 야, 이거 델핀이 없어서 못 먹어. 참. 에이그, 참. 넌 또 옷을 왜 이러고 있어? <laughs> 이게 뭐야, 옷이. <laughs> 왜 옷을 다 찢어먹었어? <laughs> 이러면 보온 효과가 있어? <laughs> 근데 이제 별로 안 추우니까. <laughs> 진짜 웃기네. 우리 이제 좀 친해졌다. 그치? 에이, 우리 이제 좀 친해졌네. 너 키가 너무 커. 너가 키가 엄청 커가지고. 오호호호호호호호. 밥그릇을 그러면 안 되지. 너 되게 멋있게 생겼다. 너 순말이지? 너 암말일 수가 없는 얼굴인데, 이건 절대 암말의 얼굴이 아닌데, 이게. <laughs> 이게 약간 와일드한 매력이 있다, 너는. 눈은 굉장히 그윽한 편이구나. 아이고, 굉장히 힘 셀 것 같은데, 뭔가? 야, 너는 굽도 크다. 너 웜블러드 아니고 더러브렛 맞아? <laughs> 아이고, 옷도 작아. <laughs> 착하네. 와, 너 멋있다. 피부도 엄청 좋네. 우리 로기 같다. <laughs> 우워워워, 놀라지 마. 응? 이거. 밥을 잘 먹는 거 보니까 엄청 좋네. 바이바이, 아나. 엄마 갈게. 스토미 보고 갈게. 다음 주에 또 보자. 알았지? 아나야, 네가 최고인가 보다. 응? 우리 아나가 최고인가 보다. 뭐 밥 먹는다고 나와보지도 않더니 엄마 간다니까 이제 와서. 아휴. 대살아, 알았어, 알았어. 대살아, 알았어. 아이고. 잠깐만. 대살아, 나 이제 갈게. 고개 그만 흔들어. 여기 부딪히면 큰일 나. 어? 여기 부딪힌다. 턱 흔들지 말고 딱 있어. 얌전하게. 응? 대살이 얌전하게 있어. 알았지? 다쳐. 여기도 깎고만. 뭐 하다가 깠어? 갈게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아나야, 갈게. 엄마 스토미 보고 갈게. 쉬고 있어. 알았지? 아이고, 다음 주에 보자. 햇빛 많이 받고. 추워진대. 주말에 조심해. 알았지? 배 안 아프게. 뭐 이거 네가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다 챙겼는데 뭐 이제 와서. 이거 왜? 네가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엄마 다 집어넣었는데. 바이바이, 아나.
아우, 스토마, 넌 또 고개를 거기 끼고 먹어, 왜? 스토마, 괜찮아? 아, 조금 해가지고는. 아, 안녕하세요. 스토마 괜찮아? 아유, 그럼 나 간다. 밥 맛있게 먹고, 알았지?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화내지 말고 갈게, 나. 에휴, 자식이 정말. 바이바이. 너 되게 귀엽다. 양말 봐. 이건 무슨 양말이야? 이거? 근데 너 왜 감기 기운 있네? 어떡해? 얼른 나와야겠다. 나 갈게. 되게 웃긴다. 안녕. 바이바이.